UMA 코인, 지금 매수 기회? 차트로 확인해보세요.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현재 UMA 코인의 주가는 4,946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 20일, 50일을 하회하고 있습니다. 특히 50일 이동평균선이 5,250원 수준에서 형성되어 있어 단기적으로 저항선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거래량이 45만 5,099 수준으로 급증하며 변동성이 증가했습니다. 12월 9일에는 거래량 증가와 함께 5,910원까지 상승했으나 이후 하락세로 전환해 현재 4,946원까지 조정된 상태입니다. 거래량 급증 이후 가격이 하락하면서 매도세가 강하게 작용한 점이 눈에 띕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현재 UMA 코인의 RSI는 30.32로 과매도 영역에 진입한 상태입니다. 과거 데이터를 살펴보면 RSI가 30 이하에 근접했을 때 반등한 사례가 빈번했으며 11월 초에도 유사한 RSI 수준에서 15% 반등이 있었습니다. 이 데이터는 UMA 코인이 단기적인 반등 가능성을 시사하지만 지속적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현재 UMA 코인의 스토캐스틱 지표는 42.51로 과매수나 과매도 영역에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최근 스토캐스틱 값이 20 근처까지 떨어졌던 지난주에 가격 반등이 있었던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이번 스토캐스틱 움직임이 비슷한 패턴을 보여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MACD와 신호선. UMA 코인의 MACD는 92.87로 신호선 37.68 보다 아래에 위치하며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MACD 히스토그램은 최근 55에서 90으로 더욱 하락했으며 이는 하락세가 강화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과거 MACD가 유사한 수준에서 반전된 사례가 있었으나 현재 하락 추세가 강하다는 점을 고려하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UMA 코인의 주가는 볼린저 밴드의 하단 5,078원을 약간 하회한 상태로 하단 이탈은 단기적인 반등 가능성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과거 UMA 코인이 볼린저 밴드 하단을 이탈했을 때 평균적으로 8에서 10%의 반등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이와 유사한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있으나 시장의 추가 하락 위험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UMA 코인은 현재 피보나치 되돌림 50% 구간 5,050원 아래에서 4,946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피보나치 61.8% 4,864원 수준에서 지지를 받은 후 상승한 사례가 많았습니다. 이번에도 이 수준에서 반등 여부를 주목해야 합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최근 1년간 UMA 코인의 최고가는 7월에 기록된 8,100원, 최저가는 10월 위 3,650원이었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약 30만 수준으로 현재 거래량 45만 9은 평균치를 크게 상회하고 있습니다. 주가 변동률은 11월 이후 20% 이상의 하락세를 보이며 약세 국면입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최근 3년간 UMA 코인의 최고가는 14,000원, 최저가는 3,200원이었습니다. 현재 주가는 저항선인 5,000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으며, 장기적인 거래량 패턴에서는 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 저점 부근에서 상승 전환된 사례가 있으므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총평 UMA 코인은 현재 단기적으로 과매도 상태에 있으며 주요 지표들이 하단 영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나 거래량 증가와 RSI, 피보나치 61.8% 구간에서 반등 가능성을 시사하는 만큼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장기적 관점에서는 추가 하락 가능성도 열려 있으므로 신중한 투자 전략이 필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